벌이 왔네. 네, 만나갈게.
얘는 뭐지?
진짜 쬐끄매. 아, 귀여워.
어, 핵핵핵 너무 귀여워. 아, 엄마 얘는 또 뭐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잠깐 잠깐. 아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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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고양이?
왜?
와. 예쁘게 생겼다.
어, 귀여워.
아, 얘 고양이 방이다.
네.
고양이 방, 강아지 방이 따로 있네.
방 하나를 내줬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여러 마리를 키우게 됐어요?
아, 제가 이렇게 스무 살 때부터 독립을 시작을 해가지고 외로움을 좀 많이 느껴서 원래 집에서 기르던 강아지를 데리고 나왔는데 이 친구도 외로울까 봐 친구들을 자꾸 <laughs> 네, 만들어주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얘네 다섯 마리가 잘 지내요? 고양이랑 강아지들.
네, 이제 강아지는 수평 동물이고 고양이는 수직 동물이어서요. 네.
지뢰찾기?
음, 생각보다 양호하네.
오줌?
네.
아. <laughs> 맞췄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너네 어제 물 많이 안 먹었구나.
근데 다섯 마리 키우는 집치고 진짜 원희 씨 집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꽤 깨끗하다.
정리돼 있고.
그치? 왜 이렇게 힘들지? 아유.
쫄래쫄래.
아, 쫄래쫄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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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laughs> 그래, 앉아. 옳지. 손. 옳지.
아, 어.
이쪽 손.
어.
옳지.
아이, 똑똑해.
엎드려. 옳지.
아, 아, 신났어, 신났어. 저 고양이야, 뭐야?
앉아. 옳지. 가자. 가라. 목욕 가자. 잠깐만 있어봐.
진짜 저 알아듣는 거 아니야?
목욕 좋아해요?
오, 진짜?
네, 저희 애들은 좋아하는 편이에요.
좋아해?
좋아하는 개들은 진짜 좋아해.
어.
신기하다.
아이고, 아이고, 맘 아프게 왜 그래.
근데 왜 하네스를 채우시는 거예요?
가자. 아니야, 안 돼. 목욕하러 가는 거야. 어디 좋은 데 가는 거 아니야. 응? 갔다 올게. 안녕. 가자, 가라. 그래, 들어가. 옳지.
야, 셀프 목욕탕이 있네.
네, 셀프 목욕이에요.
되게 신기하다.
저런 데가 있어?
네.
우와.
별곳이 다 있다.
우와.
우와.
야, 이거 정말.
와.
집에서 시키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난장판이 되는구나.
네, 털도 엄청 날리고 제가 허리를 못 펴서 아, 이러다 곧 디스크 걸리겠다 해서 이제 강아지 전용 목욕탕이 있어서 네,
아. 오. 아, 주에 한 번씩 하시나요?
네, 주에 한 번씩 합니다.
주에 한 번.
우리 슈퍼는 한 달에 한 번 하는.
키트도 있어요. 완전 기억나지?
되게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네.
육천 원.
오케이. 아, 충분해. 삼천 원. 음. 봐봐, 이러고
아,
아,
있으면 목이
귀여워.
근데 가만히 있어.
아, 진짜?
아프잖아.
좋은가 봐.
빨리 해야겠다.
선생님 시원하세요?
아야.
아, 근데 가라 너무 귀엽다.
아이고, 눈 감는 거 봐.
야, 개팔자가 상팔자다. 부럽다, 가라. 나도 누가 맨날 이렇게 씻겨주면 좋겠다. 어, 뭐야. 시간을 그냥 가네?
아, 근데 저게 약간 시간 제한이 있어갖고 어, 떨릴 것 같아.
그러니까요.
선생님, 거의 다
네.
미션 하는 것 같을 것 같아.
해가요. 선생님, 잠깐만요.
안 돼, 끝났어.
숨을 엄청 가쁘 계셔. 십 분 만에 막, 야! 막 이렇게 하시니까.
어. 아니, 아, 잠깐만 있어요.
저거 진짜 좋아한다던데, 좋아하는 애들은.
좋아해?
저 가만히 있는데 그냥.
싫어하는 애들.
저 말리는 게 일인데 저것만 돼도 너무 좋겠다.
왜 이렇게 탱청하게 생겼지? 와. 이게 말려야지 냄새가 안 나, 가라. 이 봐요, 이거 봐. 털 엄청
와, 털 이렇게 많은 거
털이
날리잖아.
봐.
많아가지고.
으쌰. 고생했어. 아이, 응? 이대로 좀 오래 버텨줘. 응.
아이고, 이뻐라.
어, 이뻐. 가자.
근데 저러고 다시 걸어가면은 발 닦여야 되잖아요.
아이고, 고생했다. 아, 맞다, 맞네.
들고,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맞다.
발이야 뭐.